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, 유챌. 오늘은 미간 사이에 주름을 쭉 펴고요. 쭉 이마도 더 맑게, 눈도 더 맑게. 특히 미간 사이에 이 세로 주름은 내 간 기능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너무 과식하지 않도록 음미하면서 먹어보기로 해요. 자, 어깨 먼저 풀고 가겠습니다. 자, 어깨 으쓱하고 턱 당기고 코로 5초 마셔요. 다시 올리면서 코로 쓱 소리 날 만큼 코로 5초 마셔요. 자, 두 손 지문 쪽으로 눈썹 앞머리 이쪽에서 1cm 정도 아래로 내려와서 쭉 길게 한번 쓸어줄 거예요. 앞머리까지. 둘, 셋, 넷, 다섯. 이때 웅크려들지 않게끔. 네, 앞머리에다가 손 놓고 원을 그려줘요. 눈 감고 느껴보세요. 좌우로 좌우로 흔들어줍니다. 그대로 집게 손가락 눈썹 쥐었다가 낼 거예요. 다시 쥐었다가 눈 감고 눈 주변부 느끼고 다시 꾹 누르고 꾹 눌러주고 좋아요. 다시 눈 이어지는 앞부분에 손을 가볍게 놓고요. 터치. 눈 감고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쉴게요. 5초 마시고 5초 내쉬어보겠습니다. 마셔요. 내쉬어요. 다시 마셔요. 내쉴게요. 가볍게 원을 그려주세요. 두 손으로 눈 이어진 부분 뒤쪽에다가 놓고 안으로 바깥으로 가볍게 흔들어주세요. 그대로 원을 바깥쪽으로 그려주고 세 손가락 미간에 조금 위쪽에다가 가볍게 터치, 지문 쪽을 터치하고 좌우로 가볍게 흔들어 줄게요. 눈 감고 손가락 감각 느끼고 마치 여기로 호흡을 넣듯 코로 마시고 세 손가락에 집중해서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어요. 아, 세 손가락이 이마에 닿아 있구나. 이마에서 느껴지는 손가락의 감각, 손가락에서 느껴지는 이마의 감각을 느끼며 코에서 소리가 날 만큼 쓱 마시고 코에서 소리가 날 만큼 내쉬어 볼게요. 그대로 두 손 이마 눈썹 위에다가 놓고 한쪽은 위쪽으로 한쪽은 아래쪽으로 내려줘요. 쭉 밀어주면서 호흡, 반대로 움직여볼까? 천천히 아래 위로. 좋아요. 주먹 쥐고 뾰족하면 정수리 원을 그려주시고요. 눈 감고 한번 느껴볼게요. 그대로 이마 라인까지 오세요. 귀 라인까지, 귀 위쪽까지 원을 그리면서 어디가 제일 아팠는지 한번 느껴보시고 그 부분은 몇 번 더 원을 그려주세요. 귀 위쪽까지, 자, 귀 뿌리 쪽까지 와서 원을 그려주고 그대로 위로 쭉 들어 올릴게요. 코로 마시고 하 내쉬어요. 손 내리고 겨드랑이에 손 놓고 등 둥근 자세로 호흡하고 마무리할게요. 배꼽 뒤로 천천히 마시고요. 내쉴 때 입을 좀 더 크게 열고 목구멍 열어주면서 하. 가슴 좌우로 넓게 호흡 마시듯 천천히. 좋아요. 일상 중에 우리 조금 쉽게 주변 부위를 풀 수 있는 건 눈썹 앞머리 이렇게 놓고 원을 그려주고 손끝에 집중해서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는 것. 오늘의 미션은, 오늘의 일상호흡과 일상 미션은 이렇게 또는 이렇게 놓고 눈 앞쪽 살짝 원을 그리고 눈썹 앞쪽에 집중해서 코호흡 해보는 미션 같이 해볼게요. 오늘도 귀하게 존재해주셔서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안녕.